당진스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뉴스. 트럼프가 팔월 일일부터 모든 한국산 제품에 이십오 퍼센트의 상호관세를 부과하겠다고 통보했습니다. 지난 사월 이일에 발표한 관세율과 동일하지만 보복관세로 대응하면 그만큼 더 높이겠다고 경고했는데요. 다만 한국이 무역장벽을 없애면 관세를 인하할 수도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사실상 팔월 일일까지 유예를 연장한 것이니 협상 시간을 번 것입니다.
두 번째 뉴스. 트럼프의 관세 서한에 다우 영 점 구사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영 점 칠구 퍼센트, 나스닥 영 점 팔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다만 협상 여지를 남겨둔 덕분에 고율의 상호관세를 발표한 지난 사월 이일처럼 급격한 매도세는 반복되지 않았는데요. 징벌적 관세를 발표했다가 다시 조금씩 철회하는 패턴이 반복될 것이란 기대 덕분입니다.
트럼프는 언제나 물러난다는 타코가 또다시 작용하지 않을까요?
세 번째 뉴스. 머스크의 창단 선언으로 테슬라 주가가 육 점 칠구 퍼센트나 하락했습니다. 구월 삼십일에 만료되는 칠천오백 달러의 세액 공제 혜택이 사라지는 것도 테슬라 주가 급락에 한몫했는데요. 이에 따라 하루 만에 시총이 육백팔십억 달러나 증발했습니다.
테슬라 주주들이 머스크의 정치적 행보에 등 돌리고 있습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려요.